샬롬. 자, 새해 하나님의 복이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원하고요. 자, 우리 기독교인의 복은 뭘까요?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복입니다. 자, 우리 어제 수요일까지 여호수아 우리 19장 말씀을 묵상했습니다. 여러분 다 잊어도 좋아요. 자, 어떤 지파는 좋은 땅을, 또 어떤 지파는 또 나쁜 땅을 받기도 하고, 어떤 땅은 넓은 땅을, 또 어떤 지파는 적은 땅을 받지만, 여러분 많고 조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가 중요합니다. 자, 이 말씀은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하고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의 형편이 좋고 나쁨을 떠나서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. 자, 오늘 여호수아 20장 1절 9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는 피를 흘리게 되면 그 피를 흘리게 한 사람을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무조건 그 피로 갚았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의 세우신 그 땅은 그 사람이 정말 고의로 했는지 고의로 하지 않는지 반드시 따지고, 그리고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는 일이 없게 막아주는 법이 도피성입니다. 실수로 인해 누군가를 죽였을 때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 도피성이에요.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힘이 있으면 그 힘을 통해 다른 사람을 눌렀던 게 가나안의 법이라면, 하나님의 법은 연약한 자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살리는 법이 하나님 나라의 법이에요. 그 대표적인 게 오늘 여호수아 20장 1절 9절에 어쩔 수 없이 실수로 살인을 하게 됐을 때 힘으로 그 사람을 찍어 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가운데 살리는 법, 그 사랑과 정의의 법이 도피성입니다. 자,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기 원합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